청년?
One week later.
2 weeks later.
누구?
혹시 청년?
아, 진짜 청년이에요. 예.
혹시 청년이시면 청년회 같이 참여하실래요?
아, 청년이긴 한데, 예, 청년에는 좀 생각이 없어요. 예.
아, 그러지 말고 같이 청년회 해요. 네, 들어와요.
아, 싫어요.
<laughs> 같이 해요.
아, 싫어요.
편하게 들어와요. 편하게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, 편하게 들어오세요.
아, 싫어요.
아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아, 싫어요.
앉으기만 하세요.
아, 싫어요.
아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아, 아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무슨 말을 해야 돼요?
아, 그냥 세례명이랑 성명 말해주면 돼요.
네. 저는 강현태 미카엘이고 오늘부터 좀 의도치 않게 청년회를 오게 됐습니다. 뭐 일단 하게 됐으니까 잘 해볼게요. 네.
네, 박수!
감사합니다. 네.
박수!
동재님, 오늘 같이 말씀 나눔 처음 하셨는데 어떠셨나요?
그래도 네, 좀 억지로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같이 하니까 그래도 좋네요. 네. 오늘 끝나고 다들 집에 가는 건가요?
끝나고 식사 자리 있습니다.
근데 저는 조금 가야 될 것 같아서, 예, 우리 회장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가면 전 되겠죠?
네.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일단 바쁠 것 같아서. 네.
아쉽네요.
네, 신부님 좀 가보겠습니다. 네.
아, 식사하러 가시죠, 같이. 예? 가자요. 아, 밥 한 번 먹고 가요. 가요, 가요. 가요, 가요, 가요.
One week later.
형님, 어디 가세요?
네?
어디 가세요?
집에 가죠.
밥 먹어야죠.
밥이요?
네.
밥을 집에서 먹어야지.
저번 주에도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번 주는 밥 먹고 볼링 치러 가시죠.
볼링이요? 저 볼링 못 쳐요.
아니? 그럼 뭐 잘하시는데?
볼링 못 쳐요. 저요? 집에 가는 거 잘해요.
아, 아니야. 오늘도 같이 가시죠.
아, 놔주실 생각이 없어요?
같이 가시죠.
아, 그래요? 아, 싫은데.
뭐 어떤 거 좋아하세요?
아, 싫어요. 아, 싫어요.
아니요, 아니요. 뭐 좋아하세요?
아, 싫다니까.
아유, 뭐 좋아하시는데? 고기?
자매스님, 성안나 성당 청년회 25년도 회장이 된 강현태 미카엘입니다. 감사합니다.
형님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저 집에 가죠. 안녕.